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용자분들의 리뷰와 전반적인 평가를 바탕으로 눈여겨볼 만한 다섯 가지 제품을 순위별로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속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카드 결제하실 땐 원화로 결제하시면 환전 수수료가 한 번 더 붙기 때문에 결제 전 달러로 바꿔서 결제해주세요. 그럼 오 위부터 소개할게요. 기본 성능 탄탄하고 마감도 깔끔해서 완성도가 높아요. 리뷰엔 품질 좋다, 구성 알차다, 기대 이상이라는 반응이 많고요. 뚜렷한 단점 없이 꾸준히 좋은 평가를 받아요. 가성비도 좋아서 균형 잡힌 제품 찾는 분께 추천드려요. 다음은 사 위입니다. 기능 훌륭하고 실용성도 뛰어나서 일상에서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 후기엔 구성 알차다, 활용도 높다는 말이 많고요. 완성도가 높아서 전반적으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어요. 빠지는 부분 없이 균형 잡혀 있어 만족도도 높은 편이에요. 이제 삼 위예요. 이 제품은 출시 이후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스테디셀러 제품이에요. 품질이 우수하다, 사용감이 편하다는 리뷰가 많고 실제 사용자들의 만족도도 매우 높은 편이에요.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찾는 분들이 많은 걸 보면 그만큼 믿고 선택할 만한 이유가 확실한 제품입니다. 이제 이 위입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성능이 뛰어나고 만족도도 아주 높은 제품이에요. 리뷰엔 믿고 쓸 수 있다, 기대 이상이라는 반응이 많고요. 기능, 내구성, 편의성 모두 고르게 높은 평가를 받아요. 직접 써본 분들이 극찬할 만큼 완성도도 뛰어난 제품이에요. 드디어 대망의 일 위입니다. 리뷰수, 평점, 만족도까지 모든 면에서 최고 수준을 자랑해요. 시장 인지도도 높고 왜 일 위인지 알겠다는 후기가 많을 정도로 인정받는 제품이에요. 성능과 만족도 모두 뛰어난 이름값 하는 진짜 일 위 제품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제품을 순위별로 소개해드렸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